강조하셨던 삼성전자 칠만 전자 달성이 됐고 또 선물지수도 오늘 삼백삼십 포인트 달성이 됐죠. 코스피만 이천오백 선 터치가 안 된 그래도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긍정적인 상황이 좀 연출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한 주간 시장 흐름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파생시장은 뭐 상방 베팅하셨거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하신 분들은 어, 플러스 기분이 좋은데 이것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더 박살나고 있습니다.
네. 진짜 힘들죠. 예.
예, 이런 차별화는 어, 더 지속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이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요게 추석 전 그 무디스가 신용등급 강등시켜다 해갖고 뭐 셧다운되고 뭐 여러 가지, 이때가 구월, 우리 추석 전 구월 이십육일, 이십칠일입니다.
네.
이때 나스닥이 일 점 오, 어, 만 삼천육십삼이었고요. 어, 이때 선물이 삼백, 야간 시장에 삼백십칠까지 빠졌습니다. 그리고 삼성, 이 나스닥이 이제 이때죠. 요, 요 동그라미 친데, 어, 구월 이십칠일, 시월 사일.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 어때요? 이때가 바닥이겠죠.
바닥이었나요? 네.
이때 선물 살았으면 지금 큰 수익 났겠죠. 음. 공포, 이때 뭐 수많은 악재가 노출됐던 국면입니다. 금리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시월 칠일 날 또 새로운 변수가 나왔죠. 하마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그래갖고 그 전까지만 해도 십 년짜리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아주 텐, 아주 그냥 발작 증세가 나왔는데 오, 오늘 지금 사 점 팔칠까지 갔다가 좀 빠지지만 전혀 무시해요.
음.
그것도 참 신기해요. 십 년짜리 국채금리 그렇게 발작 증세를 보였던 게 이제는 아, 십 년짜리 국채금리 올라도 별로 시장은 반응을 크게 안 하고 있습니다.
좋은 징조인가요?
좋은 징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시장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금리 전쟁 때문도 그렇고 음.
네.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든 그러니까 동결의 배팅을 하는 것 같고요. 그러면 그런 상황이 바뀌려고 그러면 유가 변수가 생각지도 않았던 그 급등 노이즈가 나와야겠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추석 전의 상황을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황을 또 한번 보시죠.
대표님께서 항상 여러 가지 변동성이 있는 장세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지표 중에 하나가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그 지표로서의 역할은 조금 좀 둔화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직은 어, 둔화되지는 않는데 음. 시장이 그것보다 다른 걸 보고 있다는 얘기죠.
음,
다른 걸 보고 있다. 그러면 항상 그럴 때 조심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집중되는 것도 십 년짜리 국채 금리를 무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투자 대상 이제 안전국채보다는 그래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하는 게 낫다라는 논리도 있고, 음. 또 하나는 어, 연속 이틀 사백칠십만 주, 사백구십만 주 샀습니다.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연속으로 이틀 동안 사백만 주 이상을 매수했다는 건 큰 의미가 있는 거죠, 대표님?
그렇죠. 근데 이걸 뒤집어 놓고 보면 폭탄 제조일 수도 있어요.
음.
시장 급락시키기 위한 삼성전자 땡겨놓고 뒤에서 합성시켜놓고 나중에 삼성전자 때리면서 선물 극대 이러면 어때요? 어떻게 해요? 그 용이면 어떻게 해요?
네.
구월 오일, 사일, 오일 날 그랬어요.
음.
구월 사일, 오일 날 어, 그때 하루에 육 퍼센트 올라가고 그 다음날 꼭지 치면서 합성시켜서 그때부터 한 달 동안 박살을 냈거든요.
대표님, 그때랑은 조금 다른 게 이번에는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어섰고 지금 상황이 반도체는 사 분기부터 더 좋아할 거다라는 상황 자체가 그전과는 좀 다른 거 아닌가요?
아니, 다른 거 없어요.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오십 최저가 돌, 돌파도 안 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에스케이하이닉스만.
네.
그리고 저는 이게 파생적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이게 연속성이 나오려면 오늘 제가 그래서 삼백삼십 대 선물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음.
삼백십칠 이때는 뭐 공포 때 사라 뭐 겁내지 마라 했다면 삼백삼십 대에서 일단 때려놓고 검증하자 그랬어요.
네.
지금 그리고 어제부터 땡기게 약간 의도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저께 주간 파생시장 보면 이 열두 시 십 분 이때부터 그, 그전에는 외국인들이 현물에서 잘 안 샀습니다. 그리고, 어, 좀 소강 상태의 장이었는데 열두 시 십 분부터 파생시장에서 급격하게 땡기면서 삼, 현물 매수 사천억을 해버린 거예요.
네.
근데 비차익 매수는 크지 않아요. 이게 비차익 매수가 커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그리고 미결제는 요새 늘렸다 줄였다만 합니다.
이게 또 좋은 현상이 아니에요. 방향성을 줘야 되거든요. 아, 삼성전자 사고 에스케이 사서 이제 가자 했으면 추세 매매 상방 포지션을 늘리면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만 해요. 미결제가 늘어나질 않아요.
네.
거기에서도 또 두 번째 의심을 하는 겁니다.
음.
두 번째 의심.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심은요. 이게 이제 어저께 야간 시장 동향입니다. 어저께 고용 그 소비 지표가 좋게 나와서 시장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나스닥이 이백 포인트까지 빠졌었어요. 장중에는 서, 선물도 삼백이십칠까지 빠졌고요.
네.
그러다가 급등을 한 거예요. 여기서 장중에는 나스닥이 보합 플러스까지 갔습니다. 음. 요인은 어, 또 연준이 그 리치몬드 연준이 의장 또 플러스 알파도 있고 해서 금리 어, 이제 인상 그 하지 않는 언어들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또 기술주를 살렸는데 이 상황 속에 엔비디아는 급락한 상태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온 겁니다.
네.
이게 이제 나스닥 선물 동향입니다. 고용지표에서 급락하고 땡겼다가 다시. 근데 지금 현재 야간 시장에서 나스닥 선물이 지금 요 위치보다 백 포인트 밑에 있습니다. 만 오천.
어.
지금 이게 빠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나스닥도 이렇게 장, 그 시작하죠. 한 시간 오차인데, 어, 열 시 반 시간 이백 포인트 빠졌다가 플러스 났다가 요렇게. 음. 그래서 제가 체크하는 거는 요번에 삼성전자 산 거 합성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현물 쪽만 보면 야, 이제 삼성전자가 아니까 안심들 하시죠. 그런데 저는 그거 안 믿겠습니다. 이게 열두 시 십 분에서 이게 땡기게 삼성전자거든요. 이러면서 사백오십만 주 샀어요.
네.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땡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만 원까지 움직였고요. 이거를 이제 체크해 보자고요. 이제 내일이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고요. 이십삼 일 월요일 날이, 어, 위클리 또 월요일 만기일입니다. 삼성전자 매수가 선물 매도 합성된 게 이거를 삼성전자 매도 쳐버리면서 매도 친 걸 환매수 시켜버리면 이 시장 또 급락합니다. 그러면 연속 사, 이틀 산 걸 엎어치기 하루에 또 오백에서 칠백만 주 때리나 봐요. 변동성 전략 썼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또 의심을 하는 거는, 어, 이, 이, 보세요. 사백칠십만 주 지금 계속 그, 그동안 때렸습니다. 그러다가 이틀 사니까 얼마나 칠만 전자 왔다가 이 사백만 주 사니까 얼마나 환호하겠어요.
네.
저는 아직은 환호 안 할래요.
그러면 언,
그럼 어떤 것들을 더 확인해 봐야 되는 거예요?
부품단이요.
부품단이 같이 움직여야 그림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요. 예, 오늘 십 퍼센트, 이거 이 정도면 삼성전자가 요 삼 퍼센트에서 단기간에 오 퍼센트 올랐으면 부품단에서 십에서 삼십 퍼센트짜리가 열 개 이상은 나와야 됩니다.
네. 음, 나왔어야 하는데 오늘 그렇지 못했죠.
아, 어제 오늘 안 나와요. 그러면 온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만 건드렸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이 일, 이 등에 따라서 변동성이 더 확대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연속이 되려면 이게 삼 일에서 오 일 동안 추세적으로 들어와야 돼요.
외국인들의 순매수가요.
네, 하루 이 이틀 갖고 안 됩니다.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들어오나. 그리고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제는 백만 줬지만 오늘은 오히려 때렸어요. 추세적으로.
주가는 보합. 네.
예, 그러니까 어, 지금 제가 십이만 오천 원부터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오히려 에이디테크놀로지나 또 다른 종목들, 에스와이나 또 다른 섹터 종목들의 바닥에 있는 종목 사는 게 훨씬 더 낫다. 이 십삼만에서 오히려 어, 다들 십오만 원 얘기하거든요.
네. 대표님, 대형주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는 건 뭐 쉽게 나오는 일도 아닐 뿐더러 어떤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대형주 중심으로 오십이 주 최고가 나가갖고 뒤집어 놓고 보면 그때 때리는 게 정답이었어요.
네.
지금까지.
음.
다들 어떤 종목이든 삼십 개 종목 다 해보세요. 오십이 주, 아, 엘지전자 오십이 최고가 나왔습니다. 꼭지. 연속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롱숏의 대장에 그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그 볼록과 오목이 있다면 볼, 그러니까 높게 보이는 게 오십 최고가가 우리 눈을 헷갈리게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 기준을 주는 하나의 데이터로 사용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오십이 주 최고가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갖고만 안 돼요. 전차 군단이 가지고 또 두 번째로 또 가장 중요한 게 물이 십 조 정도 차야 됩니다.
지금 양시장의 거래대금이 팔 조, 칠 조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굉장히 의미를 부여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죠?
아유, 없죠.
어느 정도가 들어와야 됩니까, 대표님?
거래소가 십 조, 코스닥도 십 조, 이십 조 정도 기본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음. 네.
그래야 갯벌에 처박혀 있는 모든 종목들이 배가 뜹니다. 지금 어, 오늘 코스피에서 팔 조가 들어왔어요. 그동안 칠 조였거든요.
네.
근데 삼성전자 에스케이 들어오니까 팔 조가 됐어요.
음.
이거를 깎아 먹어요. 코스닥이. 그러면 어, 그리고 삼백삼십이라는 기준이 옛날 환산지수는 이천사백구십에서 이천오백인데 지금 이천육백이에요.
음. 네.
사십 포인트 오차가 나요.
정확하게 일주 기준으로 삼, 사십 포인트 오차가 납니다. 이건 뭐예요? 다른 거 더 깎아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미세하게 좀 측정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세 번째로 의심하는 부분은 시스템 반도체에서 십 퍼센트짜리가 나와야 되는데 나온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여기서 뭐 칩셋미디어니, 디비하이텍이니, 에스엔에스텍이니, 한미반도체니, 하나마이크로니 이런 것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짜리가 한 열 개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와야 되고 거래 부품단에서 하나도 동조가 안 돼요. 그러면 요번에 삼성전자를 살린 부분, 스마트폰 부분, 삼 조 반도체 마이너스를 플러스 내서 전체 이조 오천만 인도 시장하고 막 이렇게 해갖고 그러면 스마트 부분에도 들어와야 되는데 뭐 케이에이치바텍이니 이런 쪽 하나도 안 들어와요.
음.
그 다음에 그럼 뭐가 들어왔냐? 반도체 장비주에서 서플러스 글로벌이 십 퍼센트 하나 줬어요. 근데 이게 장중에 이십 퍼센트 높다가 밑꼬리 달렸는데 이 서플러스 글로벌이 그 반도체 장비 중고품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 미국과 중국이 또 때려갖고 엔비디아. 그러니까 이 틈새 전략에 중고 쪽만 좀 되고 기본적인 거는 하나도 건드리질 않아요. 오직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만 건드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꼬리 변동성 키우려고 땡긴 건지 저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연속적으로 들어와야 된다.
아, 그래서 선물 때려보면서 느껴볼래요.
음.
때려서 내가 수익이 났어요.
네.
그럼 이거 소입력입니다. 그럼 구월 오일하고 똑같은 논리가 돼요. 칠만 전자 중심으로 그냥 위아래 왔다 갔다만 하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틀 갖고 흥분하지 말자. 그래서 삼백삼십 대, 그러니까 이 한번 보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삼백삼십이 이 그림 한번 보시죠. 구월 이십육, 칠일 그래서 삼백십구까지 빠졌어요. 야간은 삼백십칠까지 여러 번 급락해서 이때가 어, 구월 이십칠일, 시월 사일 아주 공포였습니다.
네.
나스닥. 근데 다시 시월 십이일까지 또 삼백삼십 줘요. 그리고 또 삼백이십이까지 또 한번 급락을 시키고 다시 삼백삼십 줬습니다. 음. 그러면 이 삼백삼십이 넥라인이거든요. 반드시 이제 이거 지지해야 됩니다. 깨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 점 오 이상 훼손시키면 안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생명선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삼백이십칠 점 오. 내일 아침에 나스닥이 백에서 이백 포인트 빠졌어요. 삼백이십칠에 돌려야 돼요. 그 다시 삼백삼십 갖다 놔야 돼요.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계속 들어와야 돼요. 음. 그리고 부품단이 같이 가줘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아 이제는 추세를 좀 느낄 수 있겠구나라고 보는데 만약에 그런 에너지 안 나오고 이틀간 오른 거를 내일 목요일, 다음 주 월요일 엎어치기로 이용해버리면 그냥 변동성에 이용당하는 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어, 그나마 우리가 부르짖었던 삼백삼십, 그 다음에 삼성전자 칠만 전자는 왔습니다.
네.
어, 삼성전자 요번에 육만 육천 원대 칠천 원 사신 분은 요번에 다시 조정을 해도 냅두세요. 그 수익률 게임 그거 안 되니까 그냥 칠만 이천오백 원이 요번에 빨리 오느냐, 그냥 금년 연말이나 내년 오느냐, 그 속도나 조절하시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수익률 게임은 저는 에이디테크놀로지, 하나마이크론 이런 종목들이 삼성전자 여기서 오를 때 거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짜리 에너지, 그러니까 하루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짜리가 팍팍 나와야 됩니다. 지금 거래량도 지금 거래량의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붙어야 돼요. 음. 이 수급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이 검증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어, 추세 상승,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한 반도체 업종이 다 같이 가려면 검증해야 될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주셨지만 조금은 긍정적인 해석이 가능할 수도 있는 것 같은 게 전차 군단이 함께 움직이면 좋은 장이 펼쳐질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그렇죠.
현대차, 기아차가 가는데요.
가죠.
그건 어떻게 보세요?
그 에너지 갖고 안 돼. 현대차는 이십만 원, 기아는 구만 원.
음.
거기까지 가는데도 몇 개월 걸릴 수도 있어요.
네.
그 에너지를 보죠. 거기도 그래서 어, 현대차 부품단을 더 들여다봅니다. 뭐 이지라든지 뭐 에스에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또 자동차 부품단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충전소, 특히 내일 테슬라가 장 끝나고 나서 실적 발표합니다. 그러면 저는 테슬라 실적은 나쁘게 나올 것 같아요. 나쁘게 나올 것 같아요.
생각보다 판매가 많이 되지 않고 있고, 예, 마진, 마진도 많이 안 나고 있고.
뭐 여러 가지로. 그런데 주가는, 예, 주가는 빠지면 안 돼요.
음.
오히려 컨센서스 쪽으로 붙어갖고, 그러니까 어, 테슬라도 제가 어, 이 그림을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냥 테슬라를 일 년 내내 박스, 미국도 저는 개인적으로 박스, 박스피라고 보겠습니다.
네.
어, 만 삼천과 만 사천에, 그러면 테슬라는 이백 불과 삼백 불의 박스입니다.
음.
그래서 살려면 이백이십오 불 아래에서 사고 이백칠십오 불 오면 테라라. 이게 지금 딱 요 반값에 있어요. 이백오십 불. 그러면 테슬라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요번에 팔월 달에 이백이십오 불 그 아래 한번 줬어요. 그리고 딱 이백칠십오 불 주고 지금 딱 중심값에 있어요.
이제 내일부터 이 이백이십오, 이백 불 방향으로 가느냐 이백칠십오 불 방향으로 가느냐가 이제 그 이후에 실적이 노출됐는데 컨센서스와 나스닥 동향 또 이스라엘 하마스의 전쟁 관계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변수들이 여기에 다 녹아서 움직일 겁니다. 이게 내일부터 또 어, 빅테크주의 방향성을 줄 것 같아요. 얘만이 아니라 엔비디아도요.
네.
그런데 이게 우리 시장한테는 어떤 현상이 나와야 되냐면 테슬라가 빠지더라도 자율자동차, 음. 모빌리티, 통신, 아니면 스타링크 이런 것들이 올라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테슬라 자체 비즈니스는 마이너스인데 다른 컨텐츠를 집어넣어서 이거를 커버해 주든지 이것도 여기도 검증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일일까지 돌다리도 계속 두들겨보라는 얘기만 나오지 이게 좀 시원하질 않네요. 그래서 제가 어, 파생 쪽에서 야 목표 단가 저기서 제가 원래 이 부품 단하면 이거 연말장 이제 이천칠백 갑니다 흥분해갖고 let's go를 불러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오히려 도리어 돌다리 더 두들겨보고 갑시다. 그 다음에 십일월 일일까지 금리 중단 선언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어, 지금 종목 선택을 잘해야 수익이 나지 잘못하면 이게 고생하는 길. 그러니까 크게 빠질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크게 오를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갇혀놓고 수익률 튀어 오르는 종목들은 우리가 매매하기 힘든 것들이요. 그런 것들만 돌아가면서 순환시키니까 이거 그 이천 개 종목을 매일매일 다 들여다보는 분들 선수들에서 샘플링 해갖고 하는 장이지 일반 투자자들이 이거 할 수 있겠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참 어, 어려운 장이 계속되고 있다.